오늘은 피사의 사탑에 대한 이야기를 해봅시다.
아르노강이 생각나네요.
전 비가 왔던 게 기억나요.
근데 사탑이 뭐예요?
그러게, 사탑의 사가 무슨 뜻이지?
빗길 사자야. 기울어졌다는 뜻이야.
그럼 영어로는 뭐예요?
기울어졌다는 말이니까 lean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피사의 사탑이 영어로 뭐예요?
Leaning Tower of Pisa라고 하면 돼.
갈릴레오가 만든 거예요?
자유낙하 실험을 했다는 것으로 유명해.
그런데 실제로 그런 실험을 했다는 증거는 없어요.
자유낙하는 영어로 뭐예요?
자유롭게 떨어지는 것이니까 프리 폴이라고 하면 돼.
그런데 피사의 사탑은 실제로 보니까 좀 별로였어요.
맞아요. 사탑보다는 옆에 있는 피사 대성당이 더 대단했어요.
창문이 조그맸어요.
그게 로마네스크 양식의 특징 중 하나예요.
피사 대성당은 영어로 뭐예요?
Pisa Cathedral이라고 하면 되고 이탈리아어로도 알려줄까? Duomo di Pisa라고 하면 돼요. 피사 중앙역에서 버스를 타고 비아 가메오 아니면은 피아짜 메닌역에서 내려서 조금만 걸어가면 돼. 입장료는 무료이고 저녁 8시까지 입장이 가능해. 더 알려줄까?
아니요.
사실 우리에게는 피사라는 도시는 김영옥 소령을 기억해야 해.
누구예요?
2차 세계대전 때 미군이 피사를 공격해서 점령했거든. 그때 피사 점령 작전을 지휘한 분이 바로 김영옥 소령이에요.
우리나라 사람이 미군을 지휘했어요?
네, 맞아요. 미 육군 소령이에요. 아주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처음 들었어요.
아, 그리고 피사 대성당은 중세 때 도시국가였던 피사가 1063년 팔레르모 해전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해서 지은 건물이에요.
팔레르모 해전이 뭐예요?
피사는 11세기경 시칠리아에 있는 도시 팔레르모를 두고 사라센 제국과 전쟁을 벌였어요. 그때 승리를 기념하기 위해 시칠리아에서 68개의 기둥, 원기둥으로 성당 내부를 장식했다고 해요.
왜 싸웠어요?
질문은 좋은 것이지만 때로는 스스로 찾아보세요.